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국부로 한 이 자유대한민국의 건국은 가장 발달된 체제인 자유민주정치체제 문명이 들어온 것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그냥 단지 외래의 것이 아니고 그것의 뿌리가 되고 그것과 상통하는 요소가 우리나라 또 우리 동양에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연결시켜서 우리 역사와 연결시켜서 자유민주 정치체제라는 새로운 차원을 연 그러한 대한민국의 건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유교양 청년 워크숍 제오 편입니다. 우리가 본론 강의에서 크게 네 파트를 나누었습니다. 철학 이념에 해당되는 파트가 첫 번째였고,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파트가 대한민국 현대사에 관한 역사에 관한 파트이고, 그리고 이 파트가 끝나면 이제 문학과 문명을 다루는 파트, 마지막으로 실천에 관계된 파트, 이렇게 총 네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인 대한민국 현대사의 방향과 사명 역시 세 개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세 개 중에 먼저 첫 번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부분을 오늘 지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경우에는 보다 좀 도입적인 의미이고 보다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것을 다루는 차원에서 건국기념사를 중심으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천구백사 년 오 년 무렵, 그러니까 지금부터 백이십 년 전에 한성 감옥에 무기수로 있으시면서 독립정신을 이미 쓰셨죠. 그 독립정신 속에 우리 대한민국 건국의 원형상이 이미 드러나 있고, 그 건, 독립정신을 쓸 무렵에 한 사람인 이승만 대통령 이미 우리가 거대한 이런 역사의 변화로 나오는 방향성의 변화를 겪으신 거죠. 그 근대 자유문명으로 한 인간이 철저히 변화되었고, 그 방향 속에서 건국이 이루어지고, 또 지난한 우리 현대사, 또 기적의 현대사를 거쳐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있고, 그 방향성이 올바른 방향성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탄핵 사태 이래 극심한 이런 갈림길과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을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방향이 정방향이고 승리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 이승만 대통령은 천팔백칠십오 년생이신데, 자, 그러면 해방이 있던 천구백사십오 년에 벌써 몇 세셨죠? 칠십 세셨죠. 그래서 칠십 평생 우리나라의 망국으로 치달아가는 구한말에 태어나셔서 공화운동까지, 입헌군주제에서 시작해서 근대 국가를 세우려는 운동을 하시다가 그리고 이제 미국으로 가셔서 그 박사가 되시고 다시 귀국하셔서 우리 자강운동을 벌이다가 일제가 들어서면서 이제 피신하셔서 해방될 때까지 고국 땅을 밟지 못하시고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 또 각종 우리나라를 대표한 외교활동으로 당시 동아시아에서 일본 제국주의에 맞서서 국제연맹회의라든지 미국에 있어서 일본의 침략을 예견하고 여러 가지 또 얄타 회담에 깔려있는 여러 가지 음모를 폭로함으로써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건국을 가능하게 했던, 또 그것이 자유 대한민국으로서의 초석을 놓아서 무궁한 길이 길이 번영을 가능하게 했던 위대한 선각자이고 국부시죠. 자, 그래서 그 모든 것이 압축되어 담겨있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기념일, 우리가 건국되던 날에 건국기념사를 초대 대통령으로서 말씀하신 게 있는데, 우리나라의 건국 이념이 잘 담겨 있을 수밖에 없겠죠. 건국기념사라는 것은 미국의 독립선언서처럼 우리나라의 건국 문헌으로서 너무나 중요할 수밖에 없는 문헌인데, 뜻밖으로 이게 교과서마다 삼일 기미독립선언서처럼 실려서 배워졌어야 될 것인데, 저만 해도 우리 세대에 전혀 가르쳐지지 못했고 지금도 아마 비슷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앞으로는 모든 학교 단위에서 이 건국기념사가 널리 널리 학습되어서 우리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읽어보시면 너무나 뛰어난 내용이 많은데요. 그 중에 제가 대표적인 구절 소개드리겠습니다. 민주정치의 요소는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개인이란 말이 거침없이 벌써 쓰이고 있고, 개인의 근본적 자유, 이런 표현은 사실 탄핵 사태 이후에 우리나라 자유체제를 근본적으로 염려하면서 나오던 말인데 사실 이미 건국대에 쓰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부분을 너무 망각했기 때문에 위기를 초래한 것 같습니다. 개인의 근본적 자유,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천부인권에 바탕한 양도할 수 없는 권리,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 이런 인간의 존엄성, 이런 사상이 모두 압축되어서 건국기념사에 들어있고, 민주정치의 요소가 다수결이 전혀 아니라는 것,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보호하는 것, 베르그송처럼 기독교가 바탕에 깔려있는 인간의 존엄성, 천부인권에 바탕한 것이라는 점을 너무나 깊이 깔고 있는, 역시 자유민주 정치체제의 이념과 기초를 확고하게 깊이 체화하고 계신 국부였다고 하겠습니다. 그 놀라운 게 우리 민족이 일제와 싸워온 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개인 자유활동과 자유판단권을 위해서 쉬지 않고 싸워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싸웠다 하지 않고 개인이 자유를 찾고자, 개인의 자유활동, 자유판단을 위해서 싸웠다. 이게 중요한 것이 북한처럼 실컷 일제와 싸웠다고 해놓고 어쩌면 일제보다 더욱 가혹하고 우크라이나 보낸 그걸 보십시오. 사지로 그냥 그 부모한테 알리지도 못하고 자기도 두려워서 그 안에서 죽어가면서 그 청년의 편지를 보면은 얼마나 세뇌가 되어서 당을 위해 미안하다고 자기가 정말 총알받이로 그쪽에 내 몰려갔어도 그 편지를 쓰고 그 청년도 아마 부모님이 너무나 보고 싶고 그리웠을 것입니다. 그러한 인간적인 모든 것이 파괴되는 그런 김씨 왕가에 보다 더한 그 체제가 일제와 싸웠다. 그걸 막기 위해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민족의 해방, 민족의 독립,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자유가 민족보다 반드시 앞서야 되는 것이지, 만약 민족을 자유보다 앞세워서 외적만 몰아내면 어떤 자유의 억압체제도 좋다. 우리는 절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지요. 끔찍한 그런 독재 체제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이미 이승만 대통령은 당시는 일본이 지금 민주국가가 된 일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천황 군국주의, 천황 전제주의, 그리고 대외 침략적인 제국주의 모습을 모두 가진 그러한 일제였기 때문에 뭘 억압했죠? 개인의 자유활동, 자유판단을 억압했던 겁니다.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계시고, 그래서 일제는 저희 나라의 전제정치를 고집했지만 우리는 우리 오랜 전통의 자례로 우리 공화적 사상과 습관을 발전시켜왔다. 여기에 아주 또 동양 전통에 정통하신 것이 보이시는데요. 그 사기의 출발이 사기, 사마천의 중국 사기 있죠. 연표를 시작하는 것이 소위 공화원년에서 시작합니다. 공화라는 말이 거기에 연원합니다. Republic을 우리가 옮길 때 공화라고 일본 학자가 옮겼는데 그 일본 학자가 동양 사기의 연원을 두고 옮긴 것입니다. 사기의 공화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것은 당시 왕이 없고 십몇 년간 대공이죠. 공작에 해당되는 이 두 귀족이 함께 다스린 것입니다. 그때 그 폭군 왕이 국민들에 의해서 살해되고 그런 나라의 난리가 있었는데 태자까지 죽이려 했는데 이 두 사람의 공이 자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면서 대신 그 태자를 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열몇 살이 될 때까지 숨어 길렀다가 나중에 그 태자를 내세워서 왕으로 다시 옹립하게 되는데요. 그 주나라 때 일입니다. 그때 이 두 사람의 귀족이 왕이 없는 상태에서 왕, 왕이 될 왕자는 몰래 키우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나라를 잘 다스렸다고 해서 함께 공자, 화합할 화자를 써서 공화식이라고 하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 공화주의라고 하는 공화국이라고 하는 이념과 상통하는 면이 있죠.
그 폭군 왕과 대립되는 로마도 폭군 왕을 이제 추방하고 로마 공화정이 열리게 되죠. 공화라는 뜻은 그런 면에서 단지 왕이 없다가 아니라 왕이 없고 왕 비슷한 사람이 폭정을 행하면 그 공화정이 아니죠. 공동체 전체를 생각하고 자의적으로 폭정을 행하지 않고 그런 것이 공화정의 모습이죠. 그런 공화라는 것을 우리 유래로 뿌리가 있었다는 것을 이승만 대통령 말씀하고 계시고요. 가장 첫머리에 우리 국민 중에 독재 제도가 아니면 이 어려운 시기 헤쳐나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지적을 하시면서 이게 사실 싱가포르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신생국에 있어서 여러 가지 난제가 많고 정치 불안정이 자칫 나라를 망국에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총통 비슷한 그런 제안을 하는 분도 많았고 당시 사실 권위가 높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유혹이 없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단호하게 그러한 민주제도가 아닌 것을 반대하고 민주제도가 어렵기도 하고 더디기도 하지만 종말에는 악을 이기는 이치, 의로운 것이 악을 이기는 이치를 믿습니다 라면서 민주제도를 채택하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이 원칙으로 잡아놓은 민주제도가 천구백팔십칠 년쯤에 이르러서는 약 사십 년 지나서는 서구 민주주의 국가에 가깝게 꼽힐 수 있었던 것이죠. 혹자는 이승만 대통령이 민주제도라고 말했지만 서구 민주국가처럼 하지 못했다고 해서 말과 행동이 다르다고 이렇게 쉽게 비난하는 그런 의견이 있는데 굉장히 단견이라고 생각됩니다. 이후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인데요. 신생 국가에서 민주주의가 성장해 나가는 때에 서구 민주주의 국가처럼 단번에 모든 높은 수준의 민주주의가 구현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차이는 끝내 그 수준에 머무르거나 오히려 퇴행해서 더 독재가 되거나 아니면 우리나라처럼 발전해서 결국 서구 민주주의 국가 수준의 민주주의를 실현하거나 그랬는데 우리는 지금 굉장한 다시 퇴보의 위기를 십 년째 겪고 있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그러나 원칙을 만약에 제대로 형성하지 못한다면 향후에 이런 자유민주주의가 서구처럼 꼽힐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그걸 알았기 때문에 건국기념사에서 우리의 원칙이 서구와 같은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임을 분명히 못 박고 절대 독재제도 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공산당은 충돌과 분쟁과 모해를 일삼는데 이것은 우리는 계급전쟁을 피해서 민족의 동화를 도모한다. 근데 그것이 우리 국기가 증명하고 있다.
상고적부터 태극이 천지 만물에 융합되는 이치를 표명하고 있다. 동양 전통을 훌륭하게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양 경전 중에서도 굉장히 오래된 것이 주역인데, 주역의 태극, 음양 이런 이치가 우리 동양 철학의 가장 정수를 표방하고 있다고 하죠. 우리 국기에 바로 그 태극이 새겨져 있죠. 그것을 가지고 공산주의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께서 천부인권, 기독교 이런 것을 가지고 당연히 공산주의에 반대하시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오래된 전통을 보더라도 공산주의는 반대돼야 되고 우리의 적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국부로 한 이 자유대한민국의 건국은 가장 발달된 체제인 자유민주정치체제 문명이 들어온 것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그냥 단지 외래의 것이 아니고 그것의 뿌리가 되고 그것과 상통하는 요소가 우리나라 또 우리 동양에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연결시켜서 우리 역사와 연결시켜서 자유민주 정치체제라는 새로운 차원을 연 그러한 대한민국의 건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그것을 계승받아 발전시킨 박정희 대통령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